아, 제가 박수 쳐요. 어.
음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컴퓨터학부 십구 학번 심화 컴퓨터 전공과 대표 일 학년과 대표 오승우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북대학교 컴퓨터학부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일 학년 과대를 맡고 있는 이승신이라고 합니다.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학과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도에 신설이 된 과예요. 지원이 되게 빵빵해요. 처음에 들어올 때 노트북도 사, 저희 졸업할 때까지 무상 대여 해준다 그러고, 네, 그렇습니다.
무상대요. 어,
그리고 장학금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해외도 잘 보내주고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아무래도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학과라는 이름이 딱 있잖아요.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. 이 융합적 인재가 대두되는 시대에 졸업 트랙이 세 개가 있습니다. 이 졸업 트랙이 세 개가 되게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졸업 학점이 여기는 백오십, 저희는 백삼십으로 조금 더 낮고, 저희가 일, 이, 삼 학년 때 이제 과-, 컴퓨터 학부적인 과정을 좀 끝내야 돼서 보니까 여기보다 시, 빨라요. 과정이. 뭐 여기가 두 과목 배울 걸 한 과목에 압축시킨다거나 그런 게 있죠.
어, 심화 컴퓨터 전공은 좀 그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전통적인 교육 방식으로 어, 좀 차근차근 배워나간다는 느낌이 있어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이쪽 분이 그
쪽 분? 잠깐만, 야, 잠깐만. 다시 해.
시, 심화 컴퓨터 전공도 역시 네, 지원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글수업이랑 신컴의 차이 자체는 목적성에 있고요. 그래서 졸업 요건도 차이가 있고 그런 부분들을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컴퓨터 학부에 들어와서 느낀 점은 자퇴할까? <laughs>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구나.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구나.
노력 하하하 하하하.
<laughs> 일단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C 언어 기초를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우고, 지금 저는 자료구조라는 이제 C 언어 기반의 심화된 과정을 배우고 있는데 조금 네, 많이 힘들. 고등학교 때 C 플러스 플러스를 약간 배우고 왔어요. 심화 개념을 안 배우고 들어와서 저는 좀 잘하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굉장히 어렵구나. 중간고사 어떠셨나요?
이번 이번 중간고사 시원하게.
보통은 대학교에 오면은 술을 마시고 아홉 시 등교를 해야 되고요. 고등학교 때는 술을 마시셨나요? <laughs>
전 고등학교 때 술 조금 마셨습니다.
대학교 때는 약간 힘들게 술 마시고 이제 해롱해롱한 상태로 일어나서 못 씻고 오는 경우도 있고 모자 쓰고. 근데 대신에 좋은 거는 모자 쓰고 와도 벗으라고 하는 <laughs> 교수님이 없다는 거.
음, 좀 그리고 고등학교 때보다 더 늦게 자는 것도 맞고 어려워진 건 확실한 것 같아요.
저는 일곱 번 했습니다.
전 두 번밖에.
혹시 연애를 되게 일찍 하셔서 그런 건 아닐까요?
아, 근, 아, <laughs>
아, 잠깐만, 혹시 실례되는 질문인가요? 아, 잠깐, 아, 잠깐만, 잠깐만.
그 심지어 그분이 잡아준 과팅도 있었는데요.
<laughs> 어, 돌발 행동.
<laughs> 승우 씨의 돌발 행동.
과팅 썰 같은 거 못 푸는 건가요?
잘 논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계속 과팅이 잡혔거든요.
아,
저희는 도장 깨기 하러 갔거든요.
아, 도장 깨기.
네네.
이겼습니까?
당연하죠.
아,
어느 과가 제일 잘 마십니까?
그 의대 쪽에서 먼저 우리 그럼 사 대 사로 한 번 더 만나자 해서 낮술을 마셨던.
오.
그리고 나서 제가 따로 길을 가다가 그 과팅했던 그분을 만났거든요. 너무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북문으로 걸어갔던 기억이.
아, 혹시 그때 연애, 연애 중이시지 않았, 않으셨나요?
일곱 번.
네, 과팅했, 아, 아니었, 아, 썸 타던 중.
아니요? 그때는 썸 타던 중.
네, 썸 타던 중이라고 밝혀졌습니다. 처음 왔을 때는 이게 아이티 융복합관밖에 안 다니니까 우리 건물이 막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다른 과 교양을 듣다가 보면 우리 건물이 진짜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.
그거 앉아왔죠. 그 책상이랑 의자랑 붙어 있는 거.
아, 그거 진짜, 그게 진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.
아, 씨. 타교양 들으시잖아요.
네, 타교양 듣는데 거기가 그 책상이랑 의자가 좀 붙어있는? 그게 진짜 지나다니기가 진짜 불편해요.
융복이 실습실, 컴퓨터 학부잖아요. 실습실이 당연히 있어요. 근데 거기서 이제 공짜로 프린트가 되는 곳. 이제 다른 데 가면 오십 원을 내고 그걸, 그걸로 프린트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공짜. 거기가 다 유리, 유리로 돼 있어서 딴짓을 못하는.
근데 가끔씩 그래도 롤토체스나 뭐 여러 가지 게임들을 하는 사람들 목격할 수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제가 삼 점대 중반인데 이게 그렇게 주, 높은 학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, 장학금을 한 삼분의 일 정도 받았습니다.
정말? 이제 저희 학부는 여름방학 때 뭐 실리콘밸리도 보내줬고 인도 그거 연수도 보내주고 인도네시아의 해외 봉사도 그냥 공, 공짜로 갔다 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기엔 되게 좋은 그런 걸 다 지원을 해주니까 잘 갔다 올 수 있는 그런 거 좋은 점이 있습니다.
예쁜 여학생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저는 컴퓨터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<laughs>
잘 맞으시나요? 컴퓨터 학부랑?
네.
아닐 것 같은데?
저요?
<laughs> 아니, 진지하게.
진지하게.
뭔가를 좀, 좀 만, 만들고 좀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배우면 이제 계속 배우다 보면 그런 거를 자기 생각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하나 배우는 거니까.
네, 그렇습니다. 도, 이하 동문입니다. <laughs> 부산대랑 경북대를 놓고 제일 많이 비교를 했었어요. 이제 저, 부산대, 저, 전남대, 경북대 이거 세 개를 놓고 진짜 비교를 많이 했는데 부산대는 전정컴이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전자전기 컴퓨터라서 이 이 학년 때 세부 전공을 해서 컴퓨터를 해서 거기서 또 세부 전공을 가야 되는 그런 형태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컴퓨터를 배우고 싶은 거지 전기를 배우고 싶고 전자를 배우고 싶지 않아서 컴퓨터만 돼 있는 경북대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아, 그 하나 더 말해. 학원에 상담을 갔었을 때 어디가 어디 대학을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 경북대가 컴퓨터 쪽으로는 더 알아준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부산에 있는 학원이었습니다. 경북대 컴퓨터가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냥 고민 없이
경북대학교 컴퓨터 학부를 선택한 이유는 경북대학교는 저희 집에서 가장 가까운 <laughs> 대학교여서
<laughs> 신컴보다 글썹을 선택한 이유 자체는 첫 번째가 일단 노트북을 대여해준다는 거, 이게 좀 컸던 것 같고요. 그리고 해외를 가야 되는 게 약간 강제적으로 돼 있잖아요. 물론 여기를 가도 갈 수는 있지만 여기는 백오십 학점이나 되게 부담스럽게 있고 해외를 갔다 오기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, 아, 아이티 쪽이 한국보다는 세계 쪽으로 더 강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. 그리고 아이티 쪽을 하, 하려다 보면 다양한 생각들이나 경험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랑 그런 생각들을 가지기에는 해외로 나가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그런 걸 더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글솝을 오게 되었습니다.
어, 그냥 저희 아버지도 컴퓨터 쪽으로 일을 하고 계셔서 저도 큰 생각 없이 <laughs> 그냥 어, 제가 어릴 때부터 좀 컴퓨터에 관심이 많았거든요.
가업을.
그래서 어릴 때 진짜 자기 저 혼자서 그 프로그램으로 게임도 만들어 보고 그런 기억들이 제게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. 뭔가 정시로 갑자기 대학을 지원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때 제일 눈에 들어왔던 게 컴퓨터 학부였던 것 같아요. 신컴과 글솝의 사이는 그냥 행사도 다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뭐 원만한 것 같습니다.
사실 원만한 것보다 좀 친한 편이거든요.
네.
<laughs> 네, 많이, 많이 친해요.
네, 많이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 뭔가 다른 과라고 규정 짓기 짓는다는 느낌이 없어요. 그냥.
어, 예. 그거는 이제 케이엔유 크누리라고 검색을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하시면 저희가 답변을 친절하게 해드릴 거거든요.
아, 잠깐만. 아이,
<laughs> 쓱 좋아요와 팔로우,
바로
그 알림 설정까지.
알림 설정까지.
감사합니다. 경북대학교에서 <laughs> 봐요.
구독과 알림 설정.
I don't wanna see you cry.
와, 너무 재밌다.
You don't have to feel this emptiness.
와, 너무 재밌다.
어머, 씨에스이 티비가 나온다고?
She said, I love you till the day that I die.
뭐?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